네, 피터 생각 들어보겠습니다. I am Peter 임병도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아임피터 임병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본이 한국에 대한 경제 공격, 경제 선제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마침 오늘 그 일본 산케이 신문, 뭐 가장 일본에서도 대표적인 보수 우익지, 수구 세력에 가까운, 우리로 치면 뭐 조선일보나 매일경제쯤 되지 않을까 싶은데, 산케이 신문의 구로다 논설위원이 뭐 국내 뭐 언론 프로에 나와서 한국이 일본의 돈 덕분에 발전한 거 아니냐 이런 망언도 했고요. 어느 정도 인식 체계면 현재와 같은 국면에서 한국 언론에 나와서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그 생각이 철저하게 일본의 편에서 이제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그 구로다 논설위원이 하지 않았던, 기억하지 않았던 얘기 중에 하나가, 우리가 이제 그 일본이 2차 세계대전 이 그 패망 이후 일본 경제가 최악이었거든요.
네.
그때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이제 원폭이 투하되면서 이 미군이 도쿄도 공습하면서 이제 국가 기반 시설이 모두 파괴됐는데, 그러면서 당시 이제 일본의 경제 수준이 한 1920년대로 완전히 돌아갔거든요.
네.
전력난으로 뭐 공장 생산이 거의 불가능할 정도였는데, 이랬던 일본이 그 패전 7년 만에 그 전에 그 굉장히 부흥했던 그 경제 수준을 발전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한국전쟁이었거든요.
네. 네.
당시 한국전쟁으로 일본이 누린 경제적 이익만 3억 1,500만 달러였고, 지금 우리가 흔히 아는 이제 토요타 자동차 등의 어떤 그 일본의 이 기업들이 언제 발전했냐면은 한국 전쟁 때 생산 라인이 늘어나고 기술력이 이제 발전이 된 겁니다.
예.
실제로 일본 그 정치인 당시 이제 그 한국 전쟁 때 그 총리 이름이 요시다 시게루인데, 한국에서 전쟁이 딱 터지자 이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은, 야, 이거는 일본을 위한 천호신조다.
네.
그리고 또 이제 그때 당시 이제 그 문예춘추 편집장이라는 애가 한국 전쟁을 가리켜 신풍이라고 얘기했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일본은 한국 전쟁 통해서 막대한 부와 기술력을 쌓았고, 지금 일본이 선진국이라고 부를 수 있었던 가장 큰 배경은 한국전쟁이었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되게 피를 흘리면서 고통과 악몽의 시간이었는데, 이 일본에게는 이 신이 주신 선물이 바로 한국전쟁이었는데, 이 부분은 구로다 논설위원이 얘기하지 않았었습니다.
예. 한 인간의 사상 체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뿌리 깊은지 이런 걸 알 수 있는 명확한 사례 같고요. 일본은 지금 군대를 보유할 수가 없고 그래서 자위대라는 이상한 이름의 조직이 있습니다. 그런데 따지고 보면 이 자위대도 한국전쟁 6.25 때문에 생기게 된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본은 그 패전으로 군대를 아예 보유할 수 없도록 이제 헌법이 만들어진 거거든요. 평화헌법인데 그 전쟁 패망 이후 일본의 경찰도 진짜 소수 경찰 병력이고 그것도 치안 유지가 아니라 거의 이제 교통정리나 이제 민원 보조 수준이었어요.
네. 예.
그런데 한국전쟁이 나면서 이제 그 막대한 그 미군의 물자들이 이제 일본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일본이 얘기를 해요. 아우, 야, 이거를 지키려면 경찰이 필요하다. 그래서 당시 일본 7만 5천 명이라는 이제 그 엄청난 숫자의 경찰 예비대를 만들거든요.
네.
그게 뭐냐면 미군 기지를 지키겠다. 그런데 이게 이제 경찰 예비대가 1952년에 보안대로 변경했다가 1954년 이제 자위대로 이제 명칭을 변경해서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한국 전쟁이 아니었으면은 지금 수준의 자위대를 일본이 아예 보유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 한국 전쟁 때문에 이제 여태까지 이루어진 거죠.
그런데 이제 그 자위대마저 정식 군대로 바꾸고 외국 전쟁에 참전할 수 있도록 평화헌법, 이른바 평화헌법을 고치겠다는 게 지금 아베의 정치적 비전이자 국민들에게 내걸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자, 뭐 확전이냐 또는 더 이상의 확전은 서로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 등등 여러 가지 이번 일본의 한국에 대한 경제 선제 공격을 두고 말이 많습니다. 피터는 어떻게 전개되리라고 예상하십니까?
일단 가장 크게 생각해 볼 거는 이제 그 지금 참여 선거가 이제 7월 20일 날 투표가 이루어졌는데, 선거를 앞두고 어떤 보수와 그 후에 이제 지지 세력을 결집한다 이런 부분도 볼 수 있겠는데, 가장 지금 원래 그 무역 보복, 무역 공격, 그러니까 무역 공격이 있기 전에 일본의 참여 선거 이슈는 뭐였냐면은 공적 그 노후자금과 소비세 인상 부분이거든요.
네. 네. 예.
근데 이게 갑자기 싹 사라지고 뭐만 나왔냐면은 이제 무역 공격 이 부분만 지금 남았어요.
<laughs> 예.
그래서 사실 어떤 면에서는 아베가 정치적인 눈을 돌리게 하는 부분을 성공을 했고, 그래서 왜 아베가 이 부분을 계속 그 정치적으로 이용하냐?
네.
이번 참의원 선거에서 그 평화법을 개정하려면은 참의원 의석이 한 3분의 2가 필요하기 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은 아베 총리가 자신의 정치적 목적을 좀 달성하면 뭐 다른 나라의 이제 어떤 견제와 반발도 있으니까 슬그머니 다시 한국에 대한 공격을 좀 완화시킬 거다 이런 얘기도 있고, 또 하나는 이 무역 공격으로 한국 기업뿐만 아니라 일본 기업도 흔들릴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네.
이게 뭐냐면 반도체 부품의 수입을 대부분이 한국에 한다.
예.
이 말은 뭐냐면은 일본 기업들은 수출의 대부분은 한국에 의존한다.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 일본 기업이 도산이 된다면 또 한국에서 이제 불매운동이 벌어지면은 여러 가지 이제 국내 일본 여론이 계속해서 아베를 압박할 것이고 이런 부분 때문에 완화된다. 저는 개인적으로 일본의 이제 무역 공격 오래가지는 아니라 봅니다. 다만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일본의 이런 행태를 이제 국내 보수 언론, 특히 이제 조선일보 그리고 자유한국당이 계속 쟁점을 삼아갖고 어떤 정치적 이득을 취하겠다며 청와대 이제 문재인 정부를 굉장히 공격하는 이런 어쩌면 굉장히 비열한 짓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네. 예.
이런 부분은 우리 언론이 좀 짚어주면서 좀 그거에 대해서 또 비판을 제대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분히 일본 아베의 선거 전략용이고 일본 내의 반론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전망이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피터 생각, I am 피터 임병도 대표였습니다.